내 여친 지나간다의 정석이죠? 내가 진짜 원하던 립밤이야. 너무 넓으세요. 이마 너무 넓으세요. 이러고 우리 무짜기들도 궁금해해줄 것 같아가지고 베이스에 충전했어.
Just watch me breaking your sphere. You're falling into me, touch me. I swear you will do anything that I want. So keep us awake till the dawn. Ooh, baby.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우리 무짜기들 실례가 안 된다면 오늘 하루만 이렇게 편안하게 촬영해도 될까요? 항상 촬영할 때는 받침대 없는 그 의자에 앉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어제 피티 하다가 엉덩이를 이제 조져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너무 아파서 푹신한 의자에 좀 앉아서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저기 네 여친 지나간다가 아닌 내 여친 지나간다의 정석이죠? 여친짤의 대표 백지헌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 오늘 좀 웃을 때 조금 더 돋보일 수 있는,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으로다가 한번 해볼까요? 어, 자신 없음. 웃을 때 이렇게 예쁘시지? 나는 이제 입 찢어져라 배꼽 이렇게 막 잡으면서 웃는데 너무 다르군. 백지헌님 하면 이미지가 약간 너무 청순청순하니까 메이크업도 약간 여리여리하게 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찾아보니까 꽤나 화려합니다. 어, 내 스타일이야. 좀 수수한 그런 사진들도 많긴 한데 대체적으로 무대 메이크업 보면 꽤나 화려합니다. 어, 렌즈도 생각보다 좀 직경이 크고 그래픽이 화려하거든요. 그래서 볼터치랑 립이랑 애교살을 좀 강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 애교살이랑 볼터치랑 립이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백지헌님이 하는 메이크업 자체가 좀 웃었을 때 매력을 한껏 더 잘 돋보이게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즘 저의 최애 립밤입니다. 짠! 이번에 리뉴얼된 헤라 립인데 이거 진짜 좋아. 나이트 케어용은 진짜 꾸덕하고 찐득한 투크나 뭐 토크보 이런 걸 좋아하고, 데일리 립밤으로는 좀 너무 기름광처럼 발리는 가벼운 제형 말고 적당히 좀 쫀쫀한 제형감? 이런 거 좋아하거든. 좀 제형에 민감한데 내가 진짜 원하던 립밤이야. 최근에 립밤 요거만 쓴 것 같아. 호루라기 립이 돼버린. 이게 그 라인 중에 가장 색이 없는 라인인데 플럼핑 효과가 있고 아주 쫀쫀해. 지금 같은 계절에 바르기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추천. 최근에 이것만 발랐어. 이게 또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완전 빠르게 좀 립 컨디션을 끌어올려준다 해야 되나? 들고 다니는 립밤 중에 일 등. 뭐 저 자신 있게 일 등. 입술 워낙 건조해서 그 발랐을 때 막처럼 발, 유리막처럼 발리는 그런 느낌보다는 좀 발랐을 때 내 입술에 닿으면서 같이 약간 립밤이 싹 녹아줘야 돼. 그런 쫀쫀한 그런 걸 좋아합니다. 렌즈가 꽤나 화려합니다. 오, 직경도 좀 크고 색상이 약간 청록색이랑 좀 그린이랑 하늘 좀 섞여있는 그런 계열을 자주 쓰시더라고요. 저도 오늘 좀 직경이 크고 그린이랑 블루 좀 섞여있는 그런 렌즈 꼈습니다. 나에게 이 렌즈는 한껏 꾸밀 때 끼는 렌즈였는데 이렇게 청순하게 소화하시다니. 최근에 댓글에 무짜기들이 그 눈썹 칼로 그 헤어라인 정리하는 거 좀 안 좋다 해가지고 헤어 왁싱 처음 받아봤거든요. 헉, 너무 좋아. 저 한 달에 한 번씩 갈라고요. 너무 편하고 너무 깔끔해. 응. 근데 이마가 너무 넓어졌어. 정리하다 보니까 이 나의 광야 같은 이마가. 그 이번에 헤어 왁싱 받고 인스타 스토리 올렸는데 이제 무짜기들이 언니 눈썹 칼로 정리하는 거랑 헤어 왁싱이랑 달라요? 라고 많이 물어봐줬는데 달라. 달라.
이제 눈썹 칼로 정리하면은 이제 그 좀 라인이 이렇게까지 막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거든요. 이번에 헤어 라인만 예약하고 갔는데 여기만 이제 제거하다 보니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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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너무 검은 거야. 우리 여기도 솜털이 있다 보니까 여기만 이제 제거를 하니까 여기 완전 까매. 커버업 전체를 다 했어. 눈썹 위로 다 왁싱하는 거. 어, 생각보다 여러분들 솜털 때문에 여기만 정리하면 여기랑 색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주기적으로 가져야 되고, 난 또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나 그날 두드러기가 좀 났어. 좀 심하게. 뭐 하루 동안 안 가라앉더라고. 한 이틀 정도 수면팩 요거 해주니까 그나마 가라앉더라고. 언니는 같이 갔는데 안 났고 나만 그랬거든. 이거 약간 피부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머 근데 이마가 너무 넓어졌다. 어떡해. 바로 미용실 가서 옆머리 냈잖아. <laughs> 이렇게. 너무 넓으세요. 이마 너무 넓으세요. 이러고 약간 옆머리 쳤어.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 고민을 계속하다가 그래 좀 있으면 언니 결혼식인데 도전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자 해가지고 약간 애매한 앞머리? 어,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잘랐습니다. 애매한 앞머리? 나 마음에 들어. 그다음에 마몽드. 소원 떠올라 잊을 것 같아. <laughs> 나 요새 이 노래 완전 빠졌어. 만만하니. 그 맨날 드라이브 곡으로 언니랑 맨날 그거 빵빵하게 틀어놓고 하거든? 만만하니. <laughs> 거기 가사에 여우 같은 걸 이 가사가 있거든? 최근에 언니랑 나랑 꽂혀가지고 <laughs> 맨날 뭐만 하면 여우 같은 걸 막 이러면서. 아, 너, 내 웃음벨이야. 언니랑 나랑 웃음 코드가 똑같거든? 네, 아무도 안 웃길 수도 있는데 언니랑 나랑 진짜 약간 배꼽 빠지게 웃는? 좀 잘 쓰는 선크림 프롱리에 거. 여러분들 선크림 필수입니다. 진짜 약간 어딜 가든 피부과 선생님한테 가도 진짜 선크림 무조건 어릴 때 무조건 발라라고 막 다 그러더라고요. 자외선이 피부 노화에 그렇게 안 좋다고. 난 또 심지어 조명을 계속 받고 하다 보니까 무서워. 나는 노화 싫어. <laughs> 여우 같은 걸. 오늘 베이스는 이렇게 써줄 겁니다. 어바웃톤이랑 그다음에 지베르니 듀이 글래시 파운데이션. 얘가 섞어 바르기 진짜 좋아. 약간 수분 라인의 촉촉한 파운데이션이어서 어떠한 세미 매트든지 뭐 매트 파운데이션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 그래서 저는 이거 단독으로 바르면 겨울에 약간 건조해서 요거 한 방울 두 방울 좀 섞어줄게요. 두 방울 정도 섞어주면 속광 느낌으로 예쁘게 잡아줍니다. 지속력도 길게 가져가고 속광 느낌도 낼 수 있고. 오늘은 항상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말도 많이 하고 시간도 좀 지체되다 보니까 베이스하고 아이 메이크업 하고 나서 이제 인트로 찍으니까 피부가 살짝 무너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 다 해놓고 마지막에 베이스를 해볼게요. 그래서 약간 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베이스 발라놓고 아이 메이크업 먼저 들어가 볼게요. 샵에 가면 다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눈 먼저 한 다음에 마지막에 베이스 올려주시는 요 에뛰드 쉐딩 스틱 평소에 잘 쓰셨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쟁여놔야 됩니다. 지금 할인도 많이 하고 심지어 요 브러쉬를 같이 줘. 최근에 저도 세 개 쟁여놨습니다. 어, 요 브러쉬 때문에. <laughs> 자, 이제 눈썹 그릴 건데 하기 전에 추천템 하나 갑니다. 요거 요거 어바웃턴의 소프트 컬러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섀도우 컬러는 아닌데 얘가 음영 잡기 진짜 좋은 컬러만 싹 들어있어. 애교살 볼륨, 쉐딩, 그림자, 음영, 아이라인 오, 오만 거 다 있어. 완전 알짜배기로 다 있는데 컬러마저 진짜 하나하나 다 예뻐서 음영 팔레트로 진짜 강추. 요거 두 개 섞어서 눈썹 가이드 먼저. 최근에 눈썹 너무 얇다고 댓글이 좀 많더라고. 그래서 조금 더 두껍게 그려볼게. 나 내가 눈썹 얇게 하고 나서부터는 조금만 두꺼워져도 막 내가 이상한 거 알지? 막 내가 봤을 때 아, 눈썹 조금만 두꺼워져도 너무 두꺼운데? 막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눈썹 얇은 걸 좀 선호해서 요 정도 괜찮을까요? 지헌님 이렇게 딱 보면 쿨 톤이시긴 한데 아이 메이크업만 이렇게 자세히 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미지근하면서도 뉴트럴한 핑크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무쌍분들도 따라하기에 굉장히 좀 부어 보이지 않는 컬러감이어서 그거 한번 맞춰볼게요. 메이크업 보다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은 좀 미지근한 계열로 쓰시고 볼터치랑 이제 립을 좀 쨍하게 채도 있게 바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 사진 중에 아이 메이크업만 딱 확대되어 있는 사진은 이 컬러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투쿨의 소프티 핑크. 얘도 핑크 계열인데 전체적으로 좀 미지근한 느낌이어서 이 컬러감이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또 멀리서 찍힌 느낌은 이 컬러랑 비슷하더라고요. 이 웨이크메이크의 뮤트 코랄 블러링 이런 컬러감이랑 비슷해서 오늘은 요거 한번 써볼게요. 뮤트 코랄 블러링. 애교살을 좀 강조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음영 팔레트로 라인 잡아줄게요. 요거는 노베브 아이라인 브러쉬입니다. 완전 강추. 납작하고 크기도 딱 적당해서 마지막은 좀 올라가게끔 이런 식으로. 완전 자연스럽죠? 애교살. 완전 그림자 컬러. 베이스는 약간 미지근한 핑크 톤이어서 요거 두 개 섞어주겠습니다. 오, 역시 웨이크메이크. 발색이랑 밀착력 너무 좋아. 그리고 똑같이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약간 연결해서. 제가 그 샵 메이크업 시리즈 일 탄만 하고 끝냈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부산에서 계속 샵 메이크업 받으러 갈 생각인데 또 샵마다 무쌍 메이크업 어떻게 다르게 포인트 잡아서 해주시는지 그런 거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무짜기들도 궁금해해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우리 무짜기들이 나에게 보고 싶은 메이크업, 약간 평소에 무찌에서는 볼 수 없었다 하는 그런 메이크업, 나는 뭔가 받아보고 싶은 게 약간 승무원 메이크업. 어, 해볼 일이 없으니까 좀 단아하면서도 좀 청량한 그런 승무원 메이크업도 받아보고 싶고, 그 베이스 컬러 작은 총알 브러쉬 묻혀서 앞머리 여기에만 좀 핑크한 느낌 확 들거든요. 요 납작한 브러쉬에 요거 두 개 묻혀서 밑트임은 눈매를 따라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약간 일자로 빼주는 느낌?
이렇게 일자로 좀 빼줄게요. 여기 가운데는 띄워놓고 이 안쪽 있죠? 거의 눈곱 이쪽에는 음영을 넣어줍니다. 여기만 살짝. 자, 이 상태에서 투쿨의 포지 컬러 있죠? cool tone brown 느낌의 라이너로 영역 한 번만 쫙 당겨줄게요. 이렇게 일자로 라인 한번 따주고 작은 총알 브러쉬에 요거 두 개 섞어서 뒤트임 라인은 잡혀있고 여기 밑에가 살짝 음영이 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음영을 좀 줍니다. 투쿨 라이너 쓴 것도 이 컬러랑 섞이면 이 뒤트임이 티가 안 날 것 같아서 라이너로 잡아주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음영 컬러로. 어, 여기 피부 화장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막 찝기 좋다. <laughs> 눈두덩이에는 전체적인 베이스 컬러만 좀 보이고 따로 막 음영 느낌이 확 들진 않거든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살짝 섞어서 눈꼬리 쪽에만 살짝 음영 줄게요. 저는 애교살에 좀 컬러감을 넣어가지고 밝혀주는 걸 좋아하는데 지연님은 좀 하이라이터 같은 컬러로 밝혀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아주 비슷합니다. 투쿨의 피치 볼륨 컬러. 요거 샤이니 린넨보다는 핑크기가 조금 더 섞여있는? 뒤에는 음영 넣어놨기 때문에 앞쪽에만 조금 밝혀줄게요. 요렇게. 오케이, 딱 요 정도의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요거랑 요거 섞어서 라인 잡아줍니다. 오, 지금 애교살 살아나고 있죠? <laughs> 그리고 요 잔량으로 요 가운데 있죠? 여기는 음영 안 좋기 때문에 잔량으로만 살짝 터치해줄게요. 좀 이어지게끔. 이렇게, 이렇게 밝혀주고 나 똑같이 그림자. 이렇게 하면 완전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뽁 생기죠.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애교살 컨실러보다 요 프로타주 펜슬 쓰는 거를 추천합니다. 완전 자연스럽게 밝혀지기 때문에 아이라인은 좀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거든요. 섀도우로 라인 좀 잡아볼게요. 가이드를. 이렇게 좀 내려줍니다. 섀도우로. 너무 길지도 않거든요. 라인 가볍게 잡아주고 점막은 좀 꽉꽉 채워있는 편이거든요. 이걸로 점막 좀 채워줄게요. 전 평소에 점막 채울 때 약간 채우다가 약간 위까지 좀 도톰하게 채우잖아요. 근데 딱 점막까지만 채워줄게요. 점막은 한 요 정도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평소보다 좀 얇게 채웠죠. 이 상태에서 아까 섀도우로 라인 잡아놓은 거 살짝만 덧대어서 그어줄게요. 라인은 좀 얇고 짧게 그렸거든요. 저 평소에 좀 길게 그리잖아요. 완전 반토막 느낌으로 요 정도 빼줄게요. 점막 채운 곳, 안 채운 곳. 여기가 조금 더 또렷하죠.
요거 두 개 섞어서 여기 살짝 음영 이렇게 주면 끝납니다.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요 컬러도 묻혀서 영역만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또 블렌딩 넣어주고 이제 속눈썹 해줄 건데, 저는 평소에 좀 길고 바짝 올라가고 뭉쳐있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지헌님은 긴데 약간 좀 얇은 느낌? 어, 그리고 너무 바짝 올라가 있지도 않고 살짝 한 요 정도 세워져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은 속눈썹 붙이고 따로 마스카라를 안 할게요. 딱 그 깔끔한 느낌으로만 유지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너답 또렷 데일리. 그리고 지헌님은 웃었을 때 이 반달이 굉장히 예쁘시기 때문에 이 속눈썹 끝을 조금 내려서 붙여줄게요. 또 호다닥 붙이고 와볼게요. 뿅! 이렇게 속눈썹 붙여주고 왔거든요. 좀 끝으로 갈수록 처지게끔. 원래는 이 상태에서 뷰러 찝어주고 한 번 더 마스카라 해주는데 살짝 이렇게 좀 처지게끔 해줄게요. 이렇게 좀 눌러줍니다. 아래로. 마지막으로 여기 애교살 앞쪽에 살짝의 글리터가 이제 반짝반짝 보이는데 너무 예뻐. 제가 요즘 좋아하는 이 스틸라의 키튼 요거 발라줄게요. 여기 포인트로 발랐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진짜 픽싱력도 좋고 눈에 포인트로 발랐을 때 진짜 예뻐. 보이죠? 요 반사광. 딱 요 정도? 헉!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연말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저는 원래 그 키튼 카르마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약간 양 조절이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거 스틱으로 나와가지고 oh my god, 너무 예뻐. 너무 예뻐. Oh my god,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눈 앞머리는 입자가 얇은 느낌 나서 이 오프라의 슈가 쿠키 이걸로 콧대 바로 옆에 눈 앞머리에 약간 이렇게 좀 밝혀줄게요. 무대 메이크업에서 이렇게 좀 하셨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너무 칙칙하니까 느낌이 하나도 안 나네. 지금부터 얼굴이 갑자기 화사해지는 매직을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베이스 메이크업 마지막에 하니까 너무 좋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야겠어. 속이 시원해. <laughs> 애교살 아까 라인 그려준 거 좀 침범하지 않게끔 여기서부터는 조심스럽게 해줘야 돼. 역시 베이스의 중요성. 어, 눈화장 이제 좀 잘 보이죠? 마지막에 하니까 너무 좋네. 지베르니랑 어바웃톤 조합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좀 은은한 깐달걀 느낌? 어, 좀 적당한 광나는 세미매트 느낌으로 연출되거든요.
패딩 마지막으로 잡아주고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블러셔 해볼게요. 블러셔. 완전히 딸기우유 느낌이거든요. 봐놓은 게 있습니다. 딱 요거야. 이거, 이거 사용하셨어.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크림 치크 이 호 스트로베리 밀크 요거. 완전 그 토끼 볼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그래 요거야 요거. 요 핑크 퍼프에 묻혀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러셔 위치도 중요한데 약간 눈 밑에 요쪽 있죠? 여기 중심으로 좀 퍼트려가지고 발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웃었을 때 이게 좀 보이면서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애교살이랑 좀 겹치게끔
어, 여기 지금 앞쪽까지는 오진 않고 뒤에 부분으로 포인트가 잡히거든요.
뒤에가 포인트가 되게끔 여기서 눈 밑에다가 맞아, 요런 컬러감이었어.
어, 어, 지금 너무 신났다. 조금 적당히 발라야 될 것 같아. 뭔가 허전하다 했는데 언더 마스카라 내가 안 했구나. 언더는 좀 깔끔하게 가닥가닥 느낌으로 하신 것 같거든요. 언더 최적의 마스카라 요 지베르니 걸로 공이 블랙 브라운 거 써줄게요. 요거 두 개 섞어서 눈꼬리 여기 근처에만 살짝 음영 줄게요. 쉐딩으로 얼굴형은 바꿔줍니다. 지금 저는 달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과감하게. 우와! 이 경계 부분은 쿠션을 눌러주면 아! 우와! 바로 갸름해지는. 자, 멀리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훨씬 갸름하죠? 아, 진짜 마지막으로 이 웃었을 때 보면 여기가 살짝 이제 광 나는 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빵긋 웃었을 때 이제 광이 반짝 이런 느낌 알죠? 저의 겨울 필승템 요 힌스의 Radiance Balm Clear. 이게 약간 하이라이터랑 느낌이 달라. 좀 약간 물광 느낌이 확 나야 되거든요. 클리어가 좀 펄 없이 이런 물광 느낌을 확 내주거든요. 이렇게 바로 갖다 대는 것보다 이렇게 손에 살짝 녹여가지고 이 부분에 좀 발라줄게요. 이렇게. 오, 너무 예쁘다. 요거는 피의 립 세럼인데 딱 그 입술 바르기 전에 발라주면 각질 정돈도 해주면서 약간 립 프라이머 느낌도 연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입술 정리할 때 너무 좋은 연핑크긴 한데 발랐을 때는 거의 무색에 가까운 아, 각질 같은 거 싹 잠재워줘. 또 지헌님이 웃을 때 이 입꼬리가 굉장히 예쁘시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약간 세로 확장보다는 가로 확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버립보다는 이 가로 확장 느낌으로 좀 시원하게 웃었을 때도 이렇게 좀 이렇게 찢어지는 느낌으로다가 평소에는 오버립 이렇게 좀 세로로 확장하는 거 좋아했는데 오늘은 좀 가로로 늘려볼게요. 그리고 외곽은 페리페라 슬립온 마이 립 컨투르 컬러 뉴트럴한 핑크 느낌이거든요. 외곽 살짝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살짝 이렇게 깔아주고 포인트로 입술을 좀 쨍하게 발라주시더라고요. 약간 핑크 느낌으로 페리페라의 디지러브 요거 발라줄게요. 얘가 약간 포인트 요런 컬러. 오, 비슷해 비슷해. 어? 똑같은데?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났고 헤어까지 하고 올게요. 안녕! 이렇게 헤어까지 하고 왔습니다. 어우, 한 시간이나 걸렸어. 이 쿠팡 가발이어가지고 자르고 왔거든요. 그 항상 미용실에서 앞머리 자르면 시스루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그 최대한 낼 수 있는 게 시스루래. 그래서 풀 뱅이 약간 궁금했는데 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늘 그냥 해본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지헌님 레전드 짤 중에 똥머리 앞머리 요 사진이 있거든요. 이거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커버 메이크업이 아니고 약간 웃었을 때 좀 사랑스러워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특징들을 지헌님 메이크업에서 좀 뽑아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무짜기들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나 굉장히 좀 새롭고 특히 나 아이라인 좀 두껍고 일자로 빼는 거에 집착했는데 오늘 이렇게 얇고 좀 내려 그리니까 어, 좀 괜찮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좀 자주 해볼 것 같아. 아이라인 그렇게 진하게 안 빼고 싶을 때 뭐 요거 한번 계속 해볼 것 같아. 어, 입술도 항상 좀 세로로 오버립하는 편이었는데 가로로 이렇게 확장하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요거는 진짜 내 스타일이야. 그래서 요거는 평소에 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머리 빼고 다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웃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웃음이 안 나와 지금 이렇게. 이게 끝이야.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안녕. 안녕.